어떤 노인이 세 딸을 두었는데 집안이 넉넉할 때 장녀를 출가시켰으며 신랑의 나이는 22세였다. 그 후 가세가 기울어져 혼인을 성사시키기 어려워지자 둘째 딸이 재취 자리 신랑을 맞이하게 되니 신랑의 나이 40세였다. 가세가 더 기울어 셋째 딸은 삼취 자리에 신랑을 맞이하게 되니 신랑의 나이 50세였다. 하루는 세 딸이 한자리에 모일 기회가 있어 조용히 얘기를 나누는데 장녀가 작은 목소리로 말하기를,
남자의 약물에는 단단한 뼈가 있더라.
이에 둘째 딸이 말하기를,
아따 언니는 좋아 불겠소. 나는 심줄이 있는 것 같았으라.
그러자 셋째 딸이,
우야꼬 나는 그것도 아니고 껍데기와 고기뿐이던데 내는 와 이리 질질이 복도 없노.
그러자 둘째 딸이,
웜에 가시네 불쌍한 거. 우짜스까잉 내 맴이 짜내버려야.
그때 노인이 우연히 세 딸들의 그 말을 엿듣고 크게 중얼거리며 말하였다.
어허, 우리 집안 사정이 낭패를 보아 둘째와 셋째가 뼈맛을 보지 못하니 이 못난 애비 그것이 한스럽구나.
아버님 오늘 저녁은 뼈다귀 감자탕이여라. 콜.
다른 거 먹으면 안 될까?
언니야, 그냥 주는 대로 먹어라.